캡슐 세제 비교 분석 영상입니다. 이아프, 비트, 퍼블, 엘모트, 퍼실을 솔직하게 비교하고 후기를 알려드립니다. 오 위입니다. 상큼한 프루티 향이 가득한 이아프 캡슐 세제로 산뜻한 빨래를 경험하세요. 십사 퍼센트 할인된 만 사천오백 원에 만나보세요. 서른 개입 넉넉한 용량으로 기분 좋은 향기와 깨끗함을 선사합니다. 사 위입니다. 비트 캡슐 세제로 깨끗하고 편리한 세탁을 경험하세요. 일반 드럼 겸용의 마흔두 개입 두 개 구성으로 삼 퍼센트 할인된 삼만 삼천칠백오십 원에 만나보세요. 강력한 세정력으로 빨래 걱정 끝. 삼 위입니다. 퍼블 캡슐 세제로 소량 빨래를 간편하게 오십 개입 두 개 세트가 놀라운 할인가로 육십삼 퍼센트나 할인되어 부담없이 깨끗함을 경험하세요. 사만 삼천팔백 원 상품을 만 오천팔백 원에 득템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엘모트 프리미엄 올인원 캡슐 세제로 간편하고 효과적인 세탁을 경험하세요. 마흔 개입 넉넉한 용량으로 깨끗하고 상쾌한 빨래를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일 위입니다. 퍼실 디스크 캡슐 세제 두 개 묶음 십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실내 건조 기능에 강력한 세척력까지 쾌적하고 깨끗한 빨래.